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흙놀이 선생님이 찾아왔습니다. 자, 여러분 잘 있었죠? 자, 우리 인사합시다. 멋진 손, 착, 착. 선생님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접시 페인팅을 해볼게요. 접시 페인팅 중에 손찍기 접시 페인팅이라 그래갖고요. 우리 친구들 손자국이 접시에 새겨질 수 있게, 그리고 영원히 간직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접시 페인팅을 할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접시 페인팅 할 때 우리 초벌 한 번 구워진 작품에 그림 그릴 때 주의할 점 세 가지 알죠? 첫 번째, 아프게 하지 않아요. 깨질 수 있어요. 한 번뿐이 굽지 않은 거기 때문에 너무 약하거든요. 엄청 약하니까 이거 손 잡고 막 선생님 두드리거나 손으로 눌러주면 절대 안 됩니다. 알았죠? 그거 조심하시고요. 자, 두 번째, 물감끼리 섞으면 안 돼요. 노란색 면봉, 파란색 면봉인데 노란색을 막 썼다가 갑자기 파란색을 쓰고 싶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이 노란색 물감이 파란색으로 들어갈까요? 아니요. 노란색은 노란색, 파란색은 파란색, 녹색은 녹색, 이렇게 따로따로 써야 돼요. 마지막 세 번째 뭐냐면요. 물감을 두껍게 바르지 않아요. 봐봐요. 내가 칠한데 저는 노란색이 너무 좋아요. 그래갖고 노란색 칠한데 또 칠하고 또 칠하고 또 칠하고 하면 안 돼요. 알았죠? 지금부터 우리 손찍기 접시 페인팅 한번 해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아셨죠? 자, 이렇게 접시가 있답니다. 접시랑 그 다음에 준비된 물감이 있어요. 먼저 우리 손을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찍기틀이 아니라 면봉을 이용해갖고 살짝 꾸며줄 거예요. 아셨죠? 이렇게 물이 좀 흥건한 도자기 물감이 있어요. 이번엔 녹색으로 좀 해볼게요. 그래갖고 아이들한테 손을 이렇게 칠해주는 것보다 살짝 적시라 그러면 돼요. 이렇게 촉촉촉촉촉 촉촉촉 한 다음에 한번 들어보세요. 그 다음에 안 묻은 부분들은 이렇게 손으로 물감으로, 물감이 아니라 이렇게 붓으로 살짝 이렇게 묻혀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말이에요. 그런 다음에 아이들한테 톡톡톡톡 살포시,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고요. 이렇게 눌러주면요. 자, 멋지게 손바닥이 찍힙니다. 그죠? 제 손바닥이 좀 넓으니까 잘 안 찍히는데 우리 친구들 손바닥은요, 잘 찍힐 수 있을 거예요. 아셨죠? 이렇게 한 다음에 자, 이 물감은 놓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물감들 있잖아요. 요걸로 색칠하면 돼요. 아, 노란색으로 한번 칠해보자. 노란색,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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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충분히 섞어서요. 충분히 섞어서, 충분히 저어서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. 면봉으로 꼼꼼하게. 자, 갑자기 노란색이 쓰고 싶어요. 그러면 이 빨간색 물감이 노란색으로 들어갈까요? 아니죠. 빨간색은 빨간색, 노란색은 노란색. 이렇게. 이렇게 말이에요.
이렇게 칠하고요. 전 노란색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노란색이 칠했던 부분을 다시 칠하면 안 돼요. 한 번씩만 이렇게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. 아셨죠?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충격 주지 않아요. 두 번째 물감끼리 섞지 않아요. 세 번째 두껍게 바르지 않아요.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. 아셨죠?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다른 색깔로, 자, 청록색으로 땅땅 찍어줘도 돼요. 이렇게. 손이 너무 커서 별로 이쁘지가 않죠. 근데 우리 친구들이 찍힌 손은요, 엄청 이쁠 거예요. 손이 작고 귀여우니까요. 그죠? 자, 이렇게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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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저는 지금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좀 쉬운 도트 무늬 땡땡이만 찍어줬는데, 우리 친구들은 여기다가 하트도 그릴 수 있고요. 내가 좋아하는 자동차도 그릴 수 있어요. 아셨죠? 그리고 손바닥 찍은 데는 피하고 하얀 부분에 그려주면 돼요. 자동차 한번 그려볼게요. 네모난 자동차, 바퀴도 땡땡 <laughs> 이렇게 그려주고요. 하트도, 빨간색 하트도, 빨간색 하트도 뿅 뿅. 저희가 준비해드린 붓에다가 좀 어두운 색깔로 뭐 파란색이라든지 붓에다가 직접 우리 어린이집 어디 유치원 누구누구 꼭 이름을 써주세요. 아셨죠? 이렇게 오늘 손찍기 페인팅 해봤어요. 아마 또 작품이 멋지게 나올 거예요. 자, 저는요, 요걸 멋진 작품은 가지고 나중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때까지 또 만날 때까지 건강히 지내길 바래요. 자, 인사합시다. 배꼽 쏘 착착. 선생님, 감사합니다. 뿅!